70%의 캐시백 혜택과 피보나치 되돌림의 주요 지지레벨 프랙탈 시그널을 활용한 1분봉 스캘핑. 안녕하십니까, 비트코인 솔루션 TV의 차트 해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셀퍼럴 혜택을 활용한 코인 선물 1분봉 단타 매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과 윌리엄스 프랙탈을 결합한 눌림목 매매 기법을 활용해가지고 실전 매매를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이번 매매 전략은 셀퍼럴 혜택을 적용시켜야만 수익을 안정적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는 전략입니다. 70% 캐시백 혜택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차트해커 다이렉트 문의하기 링크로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 단기 상승 추세가 그려지고 상승이 멈춘다면 상승이 시작된 저점에서 고점까지를 연결해 피보나치 되돌림을 표시할 수 있고요. 지금 0.5 레벨까지 되돌림이 나온 상태에서 더 이상 하락은 나오지 않는 움직임에 윌리엄스 프랙탈의 녹색 상승 프랙탈 시그널이 떴죠. 이 상태로 이번 캔들 마감하면 그대로 쭉 밀어 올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롱 포지션 진입 준비하겠습니다. 롱 포지션의 모든 조건을 충족했기 때문에 레버리지 50배로 시장가 롱 포지션 진입하겠습니다. 진입 가격은 85,000 테더, 진입하면 손절가와 익절가를 바로 세팅하시면 됩니다. 손절가는 618 레벨의 지지를 고려해가지고 84,920 테더로 잡고요. 익절가는 7% 수익 구간인 85,119 테더로 잡겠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의 주요 레벨에서는 지지의 힘이 존재하기 때문에 지지를 받은 레벨 기준 한 단계 아래의 레벨보다 살짝 아래로 손절 라인을 잡으시면 됩니다. 익절가 자체를 진입 가격 기준으로 가깝게 잡기 때문에 승률 자체가 높을 수밖에 없는 매매 전략이고요. 짧은 구간이라도 지불한 수수료의 70%를 수익으로 확보하기 때문에 수익성도 매매당 5%씩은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0.5 레벨에서 한 차례 더 지지를 받은 이후에 다시 추세의 방향대로 상승 나와주면서 설정해둔 목표 가격에 도달했고요. 수익으로 포지션 종료되었습니다. 그럼 70%의 캐시백 혜택을 적용한 매매 수익을 하나씩 계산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롱 포지션을 오픈할 때 지불한 수수료는 172테더, 지불한 수수료의 70%에 해당하는 120테더는 바로 페이백 정산으로 들어왔고요. 롱 포지션을 종료할 때 지불한 수수료도 172테더, 그리고 롱 포지션으로 확보한 수익은 405테더에다가 종료 수수료의 70%에 해당하는 120테더도 즉시 페이백 정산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럼 지불한 수수료와 포지션으로 확보한 수익, 그리고 페이백 받은 수수료를 모두 합하면 이번 매매의 실제 수익이 나오죠. 마이너스 172.48 테더, 플러스 120.736 테더, 마이너스 172.73 테더, 플러스 405.16 테더, 플러스 120.911 테더, 최종 301.597 테더고요. 원화로는 43만원 정도 수익입니다. 70%의 캐시백 혜택과 피보나치 되돌림의 주요 지지레벨, 프랙탈 시그널을 활용한 1분봉 스캘핑 성공적으로 수익 확보해내면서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매매 전략으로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주문 체결 즉시 70%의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수수료 혜택이 필요한데요.
지금 시청하고 계신 유튜브 영상 본문을 보시면 70% 캐시백 혜택을 회원가입 즉시 적용받을 수 있는 바이독스 거래소 회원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회원가입하시고 차트해커 다이렉트 문의하기 링크로 UID와 함께 연락만 주시면 즉시 70%의 캐시백 혜택을 적용해드리겠습니다. 매매 기법에 대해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이나 추가적으로 궁금한 부분도 댓글이나 다이렉트 문의하기 링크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성공적인 트레이딩의 첫걸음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비트코인 솔루션 TV의 차트 해커였습니다.